자, 오늘은 겨울에 저장해놨던 무를 가지고 생채를 해보겠습니다. 상할까봐 이렇게 신문에 하나하나 싸두었어요. 자, 재료가 준비 다 됐습니다. 자, 무채는 최대한 얇게 썰어야 됩니다. 채칼보다는 칼로 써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. 얇게 썰 수 있고. 그 다음에 양파, 그 다음에 파. 요즘 파가 겨울을 나서 굉장히 달아요. 그 다음에 오늘은 배가 들어가면 고기하고 먹을 때 굉장히 잘 어울려요. 그래서 수육하고 먹으면 잘 어울리고 맛있습니다. 배는 무보다는 조금 두툼하게 썰겠습니다.
이것도 저희 작년에 농사 지은 거예요. 이렇게 맵지 않은 고춧가루입니다. 농사 지은 거라 아까워서 고추씨를 안 빼서 그렇게 색깔이 곱진 않아요. 네. 이것도 제가 담근 젓갈입니다. 이거는 맑은 젓국이고요. 이거는 생강청입니다. 배가 많이 들어가서 단맛은 배하고 생강청으로만 내겠습니다. 그리고 깨! 저희 흑임자랑 작년에 같이 농사 지어서 섞였어요. 흰 깨 옆에 흑임자 조금 심었는데 이렇게 섞였더라고요. 거의 김장 분위기죠. 그냥 숨 죽으면 많지 않아요. 이거 한번 해놓으시면 밥 반찬도 먹고요. 수육하면 수육하고도 먹고 아주 다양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잠시만요.
Legion.
농사가요, 마늘이 좀 어렵더라고요. 큰 마늘 심었는데 마늘이 조금해요.
지금 저녁 시간이라 조금만 비비겠습니다. 무생채가 안 짜기 때문에 듬뿍 넣으셔도 돼요. 그리고 작년에 저희 농사 지은 참기름입니다. 참기름을 농사 지으니까 아주 마음껏 먹어서 너무 좋아요. 사 먹으려니까 믿을 수도 없고 값도 비싸고 농사 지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. 아주 고소한 그냥 향이 솔솔 나네요. 솔솔. 맛있겠죠? 군침이 돕니다. 완전 맛있어요.